그러면 정보 인권이라는 게 그럼 뭔가, 보통 이제 정보 인권 그러면은 이제 가장 시작이 되는 권리로 얘기를 하는 것이 사생활에 대한 권리입니다. 이 The Right to Privacy라는 이 개념은 하버드 Law Review라는데 천팔백구십 년에 실린 이 논문에서 유래를 합니다. 이게 워렌하고 브랜다이스라는 법률가 둘이 쓴 논문인데 거기서 굉장히 제 눈에 띈 부분이 이 논문을 쓰게 된 이제 배경이 이제 서술이 돼 있어요. 어떤 개탄이 있어요. 촬영 기술들 때문에 도저히 사적인 생활을 평온하게 누릴 수 있는 이 권리가 제대로 누려지지 않는다. 최근에 이, 이 코닥이라는 즉석 사진기, 사진술이 많이 발달을 하고 또 이거를 실어주는 황색 언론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도저히 사생활이라는 것이 지켜질 수 없겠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새로운 권리를 좀 선언할 필요가 있는데 그게 The Right to Privacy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이 논문을 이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정보 인권이라는 건 이제 고정되어 있는 개념이 아니라 굉장히 동태적으로 변화를 해온 개념인데, 특히 이런 새로운 기술적 환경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어떤 침해받는 권리가 있을 때 그걸 열심히 열심히 고민을 해서 새로운 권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외쳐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진전해 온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점이 저는 굉장히 흥미롭고 제가 공부를 하면서도 보람을 느끼는 부분인데, 이 프라이버시라는 것은 처음에 등장했을 때는 홀로 있을 권리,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했다고 한다면 쭉 이제 시대가 지나가면서 개인정보에 대한 보호의 권리가 이제 세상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의 규범은 천구백팔십 년에 나온 오이시디의 프라이버시 가이드라인입니다. 정식 명칭은 개인정보의 국제유통과 프라이버시 보호에 관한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이시디가 천구백팔십 년에 이 가이드라인을 만들었는데도 역시 어, 기술적인 변화에 어, 기존에 있었던 권리만으로는 뭔가 보호하기가 좀 어려운 어떤 상황, 그런 것에 좀 돌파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어, 이런 어, 권리들을 한번 만들어봤다. 그런 이제 설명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주로 오이시디는 경제협력개발기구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정보 유통에 대해서 이 소비자들이 신뢰를 할 수 있어야지 어떤 상거래도 활성화될 텐데 전자적으로. 근데 이제 개인정보들이 막 마구잡이로 막 유출되고 막 사용되고 이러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안심을 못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일종의 상도덕 <laughs> 같은 질서로 처음에는 이런 권리 선언이 어 좀 얘기가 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예, 보다 본격적인 인권의 개념으로 등장을 한 것은 예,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유럽 평의회에서 이제 이른바 백팔 호 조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발표하면서부터예요. 여기서는 이제 유럽 평의회의 인권 조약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사생활에 대한 권리도 있죠. 유럽 평의회가 여러 가지 이제 인권 규범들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개인정보의 자동 처리와 관련해서 개인을 좀 보호해야겠다라고 해서 이걸 약간 어, 인권적 수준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여러 규정들을 어, 둔 것이 바로 이 조약입니다. 이 조약이 그래서 이제 국제규범으로는 개인정보에 대해서 인권적으로 접근한 거의 최초의 조약이다 이렇게 얘기가 많이 되는데, 이 조약에도 왜 이 조약을 만들었는가 하는 부분에 이제 배경 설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기술이 육십 년대부터 이제 등장하고 컴퓨터로 어, 처리가 되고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처리가 되는데 이것을 좀 보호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권리들을 연구하고 개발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유럽 평의회랑 뭐 겹치기도 하고 약간 다르기도 한 유럽 연합에서 이천 년에 기본권 헌장을 만드는데요. 뭐 일종의 이제 헌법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그런 규범이죠. 근데 거기서는 아예 칠 조하고 팔 조를 분리합니다. 칠 조는 전통적인 사생활과 가족생활의 존중에 대한 권리, 팔 조는 개인정보에 대한 보호권이라고 아예 분리를 해서 어, 이 뒤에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이제 고-, 권리가 법률로 나오게 된 게 이제 유럽 개인정보 보호법입니다. 언론이나 이런 데서 종종 많이 접하셨을 텐데 요즘에 얘기가 되는 지디피알이 이제 이런 유럽 기본권 헌장에서부터 나오게 된 거죠. 어, 이런 방식으로 이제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가 국제 규범으로 자리 잡게 되고요. 약간 좀 유사하지만 비껴간 흐름으로 있는 것이 이제 유엔의 대응입니다. 유엔은 이것을 이제 디지털 시대 프라이버시권이라고 명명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어, The Right to Privacy에 대한 권리가 있고, 그것은 뭐 세계 인권 선언이나 뭐 자유권 규약이나 음, 이런 데 다 이제 명시가 되어 있죠. 그건 이제 일반적인 사생활에 대한 권리로 얘기를 하다가 아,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유엔에서 이제 자유권 규약의 이제 일반 논평을 발표를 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부분을 추가를 하냐? 어, 이제는 사생활에 대한 권리가 개인이 자신의 정보가 자동 정보 파일에 저장돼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떤 본인들이 에, 알고 확인하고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야 된다. 아, 이런 개념으로 좀, 음, 진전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구십 년에 또 유엔에서 지침도 만들어내고 이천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유엔이 디지털 시대의 프라이버시권이라는 권리를 선언을 합니다. 당시에 이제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이제 정보기관들이, 특히 미국에 있는 정보기관이 인터넷하고 통신망을 샅샅들이 감시를 한다. 이게 폭로가 돼서 이제 논란이 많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인권을 보호할 거냐는 부분에서 디지털 시대 프라이버시권을 어, 우리가 선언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어, 유엔 인권 최고대표가 이천십사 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예전이랑 상황이 달라졌다. 기술적 상황이 달라졌다. 어, 감시 비용도 굉장히 에, 낮아지고 국가감시 수행을 위한 여러 가지 뭐 재정적이고 실무적 부담이 굉장히 적어졌기 때문에 에, 거의 무한정 감시를 할 수 있는 시대여서 이때 이제 이 권리를 우리가 어, 명확히 선언을 해줘야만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을 쭉 보시면 정보 인권이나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나 사생활에 대한 권리가 고정돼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어떤 인권 침해를 당하거나 우리가 피해를 입거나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그런 피해를 줄이고 어, 우리 스스로의 인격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계속 고민하고 개발하고 그런 것이 이제 정보인권의 발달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프라이버시를 침해받는, 특히 이제 여성들이 촬영 기술에 의해서 여성들의 굉장히 권리를 침해하는 방식으로 어, 악용되는 것들을 봤을 때 그게 기존에 뭔가 어, 권리 개념으로 잘 설명이 안 된다, 이게 돌파가 안 된다고 하면 우리는 그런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 새로운 권리를 어, 또 개발하고 발굴하고 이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는 어떤 논의 과정을 지켰는지 좀 잠깐 살펴볼 텐데요. 한국은 또 어, 되게 독특한 상황이 있었어요. 일단 권위주의 군사 독재 정권이 되게 오랫동안 있었고, 그래서 국가감시에 대한 시민사회의 이제 불안이나 문제의식이 있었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구십 년에 보안사령부라는 이제 국군의 정보기관이 민간인들 막 사찰한 사건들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구십 년대에 폭로가 된 다음에 이제 시민사회가 큰 충격을 받았죠. 그러면서 이거를 어, 법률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법률적으로 대응을 하려다 보니까 이게 어떤 권리를 어떻게 침해를 했다고 주장을 해야 될지가 조금 난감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찰을 했다는 것이 어, 그 사람에게 직접 가서 신체적인 위해를 가하거나 재산을 뺏거나 그게 아니라 그냥 누군가를 지켜보고 그 사람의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어디 보관해 놓고 그걸 뭐 자기들끼리 돌려보고 이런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떤 권리가 침해됐다고 어떻게 주장을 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구십 년대 시민사회의 고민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구십 년대에 이 보안사령부 사건에 대해서 이제 공익적인 소송을 했던 시민사회가 주장을 하기 시작했던 게 개인정보에 대한 통제권, 이런 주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게 뭐 유출되거나 아니면은 뭐 이걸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나에 대한 정보를 그렇게 은밀하게 나에게 얘기, 얘기도 안 하고 수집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용한 그런 행위 자체에 대해서 이제 권리를 침해했다고 생각을 한다.
그런 문제의식이 이제 구십 년대에 쭉 발전을 하고요. 그 무렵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정부가 주민등록증도 전자화하겠다, 주민등록 정보도 전산화하겠다, 뭐 이런 이제 흐름들이 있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막 개인정보 유출이 막 증가하고 어떤 백화점 고객 명부가 유출돼서 그걸로 약간 끔찍한 범죄도 일어나고 이러면서 일반 시민사회 내에서 약간 불안도 생기게 됐어요. 그러면서 사회운동적으로 굉장히 이제 격한 논쟁이 있고 갈등이 있었던 사례가 구십육 년에 있었던 전자주민카드 논쟁이고 이천삼 년에 있었던 이제 교육행정정보 시스템, 네이스 또는 나이스, 어, 요 시스템에 대한 논란입니다. 근데 이제 구십육 년도에 요 전자주민카드를 주무했던 부처는 당시 내무부였고, 이천삼 년도에 요, 어, 교육행정정보 시스템을 주무했던 부처는 이제 교육부였는데, 재밌는 거는 이제 두 부처가 모두 다 요 사회적 논란이 막 일어났을 때 굉장히 억울해했다는 거예요. 내무부 자료들을 서면으로 보거나 교육부가 티비에 나와서 한 얘기들을 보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여기서 이걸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뭔가 오해하고 있다. 아, 우리는 이 첨단 시스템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더 잘 보호하려는 거다. 아이씨 칩을 이용하고 디지털 정보가 모여있는 데 들어가려면 지문인식해야 되고 굉장히 보안시설이 잘 돼 있는 데다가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거고, 그러니까 안심하시라 라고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그런데 요 항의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뭐냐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문제가 아니고 어, 내가 요구하는 건 나는 전자적으로 어, 주민등록증이 식별되지 않을 권리 거부하겠다. 거부할 권리 없냐. 그리고 어, 교육행정정보 시스템 같은 경우도 과거에는 내가 보건실을 이용하거나 뭐 몸이 안 좋아서 찾아가고 이런 정보를 그날그날 양호 선생님한테만 얘기하면 됐지. 이걸 왜 매일매일 그 기록을 어, 교육부의 거대한 서버에 집적을 하고 국가가 평생 관리를 하느냐. 난 그거 싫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뭔가 이 핀트가 안 맞는 거예요. 정부에서 이 전자정부를 추진하면서 얘기하는 거랑 어, 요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랑 어느 지점에서 약간 어, 핀트가 계속 어긋나는 거죠. 그게 이제 저는 어떻게 보냐, 이때가 이제 우리 한국의 시민사회가 정보에 대한 어떤 권리를 좀 구체적으로 요구를 하는 모습이 드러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개인정보가 안전하게 어딘가에 잘 있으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 나는 내 보건실 이용 기록을 어, 교육부 서버에 두기 싫어. 나는 내 주민등록증을 어디 가서 제시할 때마다 이렇게 긁고 그 기록이 정부에 전부 집적되는 게 것을 원치 않아. 이것을 어, 내가 어, 원치 않는다. 내가 동의하지 않는다. 나는 거부하고 싶다. 이런 이제 주장으로 드러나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무렵부터 개인정보보호법 제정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너무 놀랍게도 우리나라 전자정부 역사가 거의 육십 년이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런데 에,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이 본격적인 보호법은 이천십일 년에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물론 그 이전에 분야별로 법률들은 있었어요. 공공기관 개인정보보호법이라든지 정보통신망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있었지만 본격적인 개인정보보호법이 제정된 거는 이런 시민사회가 한 이천사 년부터 계속 노력을 해서 이천십일 년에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제 지난해부터 올해까지는 새로운 데이터 경제 시대의 데이터 삼 법 논쟁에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이 중심에 서게 된 것이죠. 한국 시민사회가 이런 뭐 여러 가지 논쟁을 겪고 자기 권리를 주장하고 그런 부분에서 확실한 이제 어, 쐐기가 박힌 것은 이천오 년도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헌법재판소에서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승인한다 이렇게 발표를 해요. 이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이 승인되게 된 계기는 이제 구십구 년도에 한 지문날인 거부자가 왜 우리나라에서는 열일곱 살만 되면 열 손가락 지문을 다 찍고 국가가 그거를 평생 관리하느냐, 나는 원치 않는다 라고 해서 어, 헌법소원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 사건을 심리를 하면서 어, 이 사람에게 무슨 종류의 이 자기 기본권이 침해됐다고 어, 사, 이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헌법 뭐 십 조, 헌법 십칠 조 이런 데서부터 어, 유래한 권리로 개인정보에 대한 자기결정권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국민들의 기본권으로 존재한다고 이천오 년도에 이제 선언을 하게 된 겁니다. 헌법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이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이라는 것을 헌법상 기본권으로 이제 승인할 때가 왔다. 어, 현대 정보통신 기술이 에, 발달하면서 굉장히 이제 개인정보가 위험한 상태에 처했고, 그래서 개인이 결정의 자유를 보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유민주 체제에 총체적으로 훼손될 가능성도 좀 차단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해석적으로 어, 우리나라 국민들에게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이라는 게 있다. 그러면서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팔 년에 이제 대통령이 헌법 개정안을 국회에 발의를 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해석으로 이루어져 오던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를 이제 헌법에 명시적으로 보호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명시를 한 내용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은 뭐냐? 우리 헌재가 얘기하는 건 이런 거예요. 자신에 관한 정보가 언제 누구에게 어느 범위까지 알려지고 또 이용되도록 할 것인지를 정보 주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다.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
어, 종종 들어봤죠. 뭐 성적 자기결정권, 어, 가족 생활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 이제 보통은 이제 사적인 영역에서의 인격권으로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라는 권리 개념이 있는데 개인정보에 대해서도 그렇다는 거예요. 정보 주체가 개인정보의 공개와 이용에 관해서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선언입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논쟁이 나와요. 이 개인정보 처리에 대해서는 어, 누가 결정해요? 누가 결정할 수 있어요? 이런 게 계속 어, 우리가 지금 물어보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 권리는 정보 주체에게 있다. 이거는 헌법적인 기본권인 거죠. 어, 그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어, 인권의 핵심 문제의식이라고 부르는 거고, 앞에서부터 살펴보셨지만 이제 지금 약간 위태위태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사생활의 권리하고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약간 구분을 하고 좀 지나가 보겠습니다. 고전적인 사생활의 권리는 자기 사생활을 함부로 공개당하지 않고 막 촬영당해서 막 신문에 실리고 하지 않고 사생활의 평온과 비밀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약간 소극적인 권리. 그래서 홀로 있을 권리라 그러잖아요. 날 좀 내버려둬. 어, 나를, 나의 평온을 해치지 말아줘. 약간 이런 개념에 가깝고, 뭐 두 가지로 더 나눠보자면 사생활의 비밀이 있고 사생활의 자유가 있고 어, 이렇게 나뉘어질 수 있고, 사생활의 비밀은 자신의 어떤 난처한 사적 사항이나 명예나 신용, 뭐 인격적 징, 징표 이런 것들을 침해받지 않을 권리라고 하고, 사생활의 자유는 자기 스스로 자유롭게 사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어떤 권리를 침해받지 않고 어떤 자신의 사생활의 평온을 침해받지 않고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는 그냥 침해받지 않겠다 이런 거는 아니죠. 내가 결정하겠어 이런 거죠. 아까 그 홈플러스 제가 소송을 하면서 원고들하고 이제 통화를 가끔 하면 자기가 왜 이 소송에 참여하는지 이유가 이제 제각각 있으세요. 어떤 분은 그냥 너무 화가 나서 홈플러스한테 본때를 보여주겠다 뭐 이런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어 솔직하게 그렇게 얘기하시죠. 그 이천팔백 원 중에 나한테 천 원이라도 줬으면 어 나는 동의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트에 제 개인정보를 팔 것 같진 않은데 그러기를 바라시는 분도 있죠. 저는 그거는 엄밀하게 말해서는 자기 결정권의 영역이라고 봐요. 본인들이 에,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 저희는 이미 비현금성으로 이미 우리 개인정보를 많이 판매하고 있죠. 대표적인 게 마일리지 같은 거 아닙니까? 어, 마일리지, 할인 쿠폰 이런 것들은 아직은 현금이 주고가, 주고받진 않지만 어쨌든 경제적 대가를 우리가 어, 누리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상황 속에 이미 들어섰고, 아마 그 관계 중에서 저는 어, 가장 완고한 사람에 속하겠지만 또 안 그러신 분도 있고, 다만 내가 결정할 수 있게 해달라는 그런 분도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개인정보에 대한 자기 결정권이 기존에 있었던 사생활의 권리로부터 출발하지만 또 그리고 여전히 관계가 있지만 훨씬 적극적인 개념으로 어, 지금 등장을 했다. 그런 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